자, 우리 이제 명을 좀 했지만 명이 결국 사주팔자잖아요. 그죠? 우리 부모로 받은 사주팔자를 딱 받았어, 우리는. 그러니까 팔자는 다시 태어나기 전까지 못 고쳐. 다시 태어나야 되는데 이 생에서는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요. 다음 생에는 한번 좋은 팔자로 한번 태어나기를 기도를 한번 해보자고요. 섭섭하지만 어쩔 수 없어. 근데 운을 바꿀 수 있다고 그래. 그래서 우리 이제 역학을 운을 좀 바꾸지. 그래서 전번에 시간에 운을 바꿔주는 방법이 제가 두 가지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1번이 뭐가 있다 그랬죠? 어? 내가 얘기 한번 했어요. 그래서 자, 명은 못 바꾸는데 운을 한번 바꿔보자. 운을. 그러면 상대방에게 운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조금 조언을 해줄 수 있다라고 우리 역학계에서는 얘기를 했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그렇게 따지면 운명이라는 것은 정해져 있는데 어떻게 바꾸냐, 또 그렇게 따지는 사람도 있어요. 그죠? 어떻게 바꾸니? 나 운명이 정해진 거를. 그 말도 또 일리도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최소한 바꿀 수 있는 길은 있지 않을까. 팔자 바뀌는 건 아니지만, 그죠? 그래서 우리는 그러면 길을 갈 때 여러 갈래길이 나올 때 혹시 참 좀, 야, 요 길 말고 한 요 길로 갔으면 어떻게 하고 말을 해줄 수 있지 않냐, 이거야, 말을. 또 인생을 이렇게 사시다 보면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자, 지금은 사주를 우리 저 설씨도 많이 안 배웠지만 사람 수많은 사람 상대하잖아. 공무원도 상대하고 남자 상대하고 상대하면 척 보면 대략 반 이상은 다 알아. 말해보고 그 사람 사는 모습만 봐도 어떻게 사는지 알아요. 그 사람이 아무리 입으로 돈이 많은 척하고 뭐 나는 야 땅도 많고 막 그냥 야 뭐 주식도 많고 이래도 실상을 보면 알아. 아, 이 사람은 어느 정도의 그릇으로 살고 있다는 건 대충 알아. 그죠? 그거는 사주를 배워서가 아니고 인생 경험으로 탁 보면 알아. 근데 우리가 얘기했던 관상이 참 중요하다 그러는데, 관상을 공부를 좀 해봤어요. 해봤는데 사실 관상도 어려워, 이게. 학문 뭐든지 이게 학문으로 하면 어려워. 어려워 아주. 상, 중간, 하관, 뭐야, 요거 큰 게 뭐. 저는 이제 배우긴 배웠는데 그게 관상을 많이 안 써먹어요.
풍수도 뭐 저는 6학점을 배웠, 아니 9학점을 배웠으니까 음택, 양택, 상각 세 합 배웠는데 많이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학문의 깊이가 깊지 않아. 풍수도 깊지 않고 관상도 깊지 않아서. 그래서 제가 전문적으로 여기서는 강의를 안 하는데, 근데 기본적으로 좀 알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조금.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운을 바꾸는 것 중에 하나가 난 상이라고 봐요. 상. 상을 조금 본인이 노력해서 바꿔주는 게 좋다고. 이 여자 내가 그때 얘기했죠? 수술할 수 있으면 성형수술 하라 그래. 나 항상. 조금 고칠 수 있으면 고쳐라. 그래서 혹시 자녀분들 중에 나이가 먹어도 정 안 맞잖아, 밸런스가. 그러면 관상, 성형시켜주세요. 저는 권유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성형. 본인 요새 젊은 애들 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젊은 자식들 있으면은 주위에 해줘. 돈 좀 들여서. 여자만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거 성형은 남자도 많이 한대요. 근데 오늘 제가 옆구리 장터인데 잘생기고 가야 되겠더라. 진짜 여자도 잘생기고 가야 되고 남자도 잘생기고 가야 되겠다. 여자도 잘생기면 좋지만 남자도 잘생기니까요. 아, 인기 좋아. 주위에 그 우리 아들 후배가 하나 있는데 여기에 뭐 장사에 잘생겼어. 우리가 봐도 잘생긴 건 알지. 남자가 잘생긴 거 아주 깔끔해. 탁탁 이렇게 좀 이목구비가 탁탁 그런 거 있지. 근데 여자 사귀다가 뭐 삐커면 헤어지는 거야. 1년이면. 근데 헤어졌다 그래. 뭐 이제 옆에 집사람 뭐 이제 엄마들하고 아유 그 자식 벌써 또 헤어졌어. 그래. 그래서 그래. 뭐. 남자가 헤어지는 거지. 그러면 아 또 붙었대. 그래. <laughs> 금방. 그래서 누군데 더 잘생긴 애가 왔다는 거야. 남자가 워낙 잘생겼으니까 오는 애마다 잘생긴 애가 오는 거야. 여자가 그냥 키도 크고 그냥 남자가 워낙 잘생겼어. 근데 내가 그랬지. 야, 그 새끼 팔자 더럽다. 얘 팔자, 얘 이거 사주 볼 필요도 없다. 여자가 많이 오는 팔자가 좋을 것 같아? 그렇지 않아. 남자 힘들어. 이게 순탄하게 평범하게 살 수가 없어요. 이렇게. 반드시 얘는 이거야.
그래서 잘생기고 봐야겠더라고. 여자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여자 잘생기면 남자들 많이 딸잖아. 나는 이런 사주를 딱 보면 처음에 뭐가 내 눈에 딱 들어왔냐면 월주가 신유로 깔린 걸 난 딱 내 눈에 먼저 제일 들어왔어. 나는 내 정도 실력에서. 신유가 딱 들어왔어. 난 이게 월주가 신유가 먼저 내 눈에 딱 들어왔어. 돈이라고는 안 그랬죠, 내가. 신유를 돈이라고는 안 그랬지, 내가. 돈은 아니고, 그렇지. 이렇게 요거. 가을이라자, 가을. 그죠? 그렇지. 이게 장점인데, 또 하나는 뭐가 단점이 하나 있다 그랬죠? 이별이랬어. 분리. 어? 이런 게 또 있다 그랬어. 요 사람은, 인자 속에. 그죠?
저 유인요소는 뭐라고 하죠?
자형이라, 자형. 이거 스스로 자형이냐, 스스로. 스스로 괴롭히는 거야, 나를. 그리고 또 약간 이 궁으로 해서 계유, 연주, 월주, 일주, 시주잖아. 이거는 조상, 조상. 이거는 부모, 형제. 요거는 나와 부인. 요거는 자식. 이렇게 본다 그랬잖아. 그죠? 그러면 결국은 또 뭐야? 조상과 부모 간에, 부모가 조상 간에 아주 치열함이 있지 않았나, 이렇게도 얘기하는 거야. 근데 그 인자 중에 이게 또 금으로 왔잖아. 그죠? 지지에 신과 유가 있다 그랬죠? 그죠? 자, 이게 또 이제 육친으로 봐보자. 육친은 뭐야 또? 관이잖아, 관. 관이야. 정관이야, 정관. 그죠? 이것도 정관이야. 그죠? 이것도 정관이네, 뭐. 그죠? 뭐 정이냐. 그러면, 요렇게, 자, 요게 이제 우리가 이렇게 사주 볼 때 이렇게 나눈 대로 대충 볼 때, 그죠? 전반부, 인생 전반부, 인생 후반부 이렇게 본다 그랬잖아요. 그죠? 40까지. 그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만 봐도 뭐, 일단, 그죠? 근데 다행이야. 뭐 다행이냐? 이게 관만 있잖아. 관만 있으면 관이 뭘로 가죠? 관이 뭘로 가? 오행에서 뭘로 돌아? 인으로 돌잖아. 인으로. 이렇게. 그죠? 관만 있으면 관을 들어갈 수 있는데 그 관에서 그 관을 지킬 수 있는 힘이 부족한 거예요. 그리고 다른 말로 하면 진급이 힘들어. 진급이. 그냥 관만 많으면. 그래도 인이 계수로 빠듯하게 있어서 천간에 떴잖아. 천간에. 명예, 국가, 직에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 사람은 어느 정도 진급은 쭉쭉 된다고 보는 거야. 전반기까지. 좋아요. 네. 그러니까 그거는 뭐 본인 나름이 이제 우리가 볼 때는 그렇게 봤지만, 그죠?
근데 직업이 뭐냐에 따라서 공무원이나 이런 들어가 있으면 좋지.
잘 이어,
사업을 한다고 이런 거 아니야.
그러면 그렇게 이걸 이 사람이 사업을 한다가 많이 왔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얘기해 줘야 돼? 사업하지 말라 그래야지 맞죠. 운명적으로는 사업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근데 정말
대운이 어떻게 흐르죠? 대운 봐봐, 대운. 자, 대운이 어떻게 흘러요? 자, 봐봐. 남자인데 음간이야. 어떻게 흐른다고? 역행한다 그랬죠. 역행. 그죠? 어디서부터 시작한다? 월주부터 시작한다 그랬죠. 그죠? 그러면 뭐래? 경으로 가죠? 역행 어디야? 신으로 가잖아. 그죠? 맞잖아. 맞죠? 맞지? 기, 뭐야? 미, 무, 오, 그죠? 정, 사, 병, 인, 을, 묘. 이렇게 하잖아. 그죠? 요게 30년이 뭘로 흐를까요? 목에 화로 흐르니까 뭐야? 식상으로 흐르는 거야. 식상으로. 식상으로 흐르는 거야. 내가 좋다 그랬잖아. 식상으로. 식상으로.
있어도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는 뭐 이제 관의 힘을 가지고 식상으로 흐르는 거예요. 그럼 요때가 한 3, 5대 운이 5, 15, 25, 35 정도 되는 거야. 5대 운이면. 그죠? 25, 15, 5대 운 만약에 예를 들어 5대 운, 그죠? 45, 그죠?
45가 넘어가면서부터 목이 딱 와, 목이. 대운만 보자 이거야. 목이 와. 목이 뭐야? 비겁이 오는 거야. 비겁이 뭐라 했어요? 사업, 이 대운 볼 때
아,
계절운으로 일단 그 사람의 운을 보라 했잖아. 그죠?
여기니까 여름에서 봄으로
이렇게 흐르잖아. 그죠? 이렇게 30년 끊어보면, 그죠? 따로따로 보지만, 이걸 개인의 토로만 보지 말고, 인묘진에는 목의 기운으로 가더라 이거야. 그렇지. 근데 목의 나라가 일간으로 보면 이거 뭐야, 이게. 비겁으로 오네. 그죠? 굉장히 더 이 사람은 치열한 삶을 살 거야. 얘는. 그러면 스트레스지 뭐, 스트레스.
그러니까 45세 이후에 퇴직하고 다른 데로 전환하고 그러면 비교가 법적이에요. 오히려 더 안 좋아요.
그것도 나는 안 맞아.
장담을 못하는 게 비경 자체가 계속 흐르니까 망할 수도 있고. 오히려 저 간을 잡고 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이건 깔고 가야지. 안을 끌고 가는 게 좋아요? 네, 그래야지. 그나마
이 사주에서 가장 강한 힘이 뭐예요? 금이야, 금. 금이 내가 보기엔 사주에서 제일 강한 것 같아요. 아주. 그것도 다 신유로만 깔렸잖아. 아주. 그죠? 그리고 어차피 이 사람은 관을 붙잡고 가는 거야, 평생. 어쩔 수 없어.
이후에 정치로 나가면. 아, 맞네, 비견.
그렇지. 그럴 수도 있어요. 비겁이 그럴 수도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운이 이렇게 바뀌고 있네요. 새 운도 봐야 되겠지만, 새 운이 또 이게, 이건 연운, 이건 10년 운이잖아. 그죠? 이거 10년, 10년, 10년 운이고, 요 앞에 이게 몇 년도 있을 거야. 아마. 새 운이 올 거야. 몇 년마다. 그죠?
오해.
근데 하여튼 이 사람의 이 친구는 결정적으로 운의 흐름이 요 대운에서 바뀔 것이라고 우리 봐요. 여기가
아니, 저기죠. 월지 이유.
월지 이유가?
일지 이유.
일지?
없애마.
아, 일지 이거 봤을 때, 아, 이게 상관이잖아. <coughs> 이건 뭐야? 이 명으로 봤을 때는 좋아. 식상관이 왔잖아. 일단 이 명으로 봤을 때, 그죠? 정재는 뭐 그냥 뭐 이거 합의, 갑기 합의니까, 그죠? 그거 좋죠. 뭐 정재를 내가 끌어안고 사는 거니까. 돈은 뭐 먹고 사는 거지 뭐 지장 없잖아. 근데 이제 정치를 한다 그러니까 되지.
바뀌죠.
밖에 토가 되지, 토가. 재잖아, 재. 재를 추구한다 그러죠. 내가 재를 끌어안고 재로 간 거니까 정재에서는 좋은 거지, 말년에, 그죠? 얘는 뭐, 그럼요, 충만하죠. 충만합을 많이 보고 충을 좀 덜 봐요, 충을. 충을 좀 덜 보고 합은 많이 봐. 그럼요, 진짜 형충 파일을 다 보고. 우리가 그 선거, 이렇게 선거 나오는 사람들 운 봐줄 때 관을 보는 게 아니고 식상을 봐줘요. 식상이 그 해에 막 강렬하게 들어왔다. 막 내년에 군수선거잖아. 그러면 사주 봐줄 때 관을 보는 게 아니고, 관은 아무 의미가 없어. 식상을 봐서 식상이 들어왔다. 그러면 일단 좋게 봐줘요. 그 사람의 그 선거 운을. 관보다는 식상이야, 무조건. 아니지, 35 대운이니까 이게 45까지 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45부터 바뀌는 거잖아, 얘는. 그치?
저분이 언제 되는
아니, 그건 몰라, 나도 그냥 내가 대충 추측해본 거야. 뭐 3일 수도 있고, 뭐 상관없잖아. 우리가 모를 때는 그냥 5로 보고 추측을 해보는 거야. 내가 모르니까, 이 사람. 그죠? 이게 뭐 6이 되면 46이 되고, 8이 되면 48이 되고, 그죠? 2가 되면 42가 되잖아. 대운이 몇이야? 대운이? 1대운이야? 그러면 빨리 바뀐다. 그죠? 1, 11, 21, 31, 41이잖아. 그러면 지금 몇 살이야? 계유생이면, 닭띠 계유생이 몇 살이야? 26. 20, 아니, 68에서 24 빼면 얼마야? 그래, 33이잖아. 우리가 지금 정유년생이잖아, 우리 또가. 우리가. 거기서 24 빼면 되니까, 그죠? 68에서 24 빼면 얼마야? 44세, 34세? 33? 그러면 41세 대운이 바뀌는 거니까, 그죠? 아직 몇 년 남았죠? 공무원 생활 8년 남았잖아. 8년. 대운 바뀔 때가. 그러면 그때까지는 아무 문제 없이 이런 운으로 산다고 봐야죠. 그죠? 이런 운으로, 그죠? 이런 강력한 관인으로 가야죠. 그죠? 네. 네. 이건 어차피 나온 얘기야. 자, 인이 계수잖아. 계수가 천간에 떴잖아. 천간에. 천간에 떴는데 가장 또 좋은 점을 볼 때 뭘로 본다 그랬어? 지지에 통근을 했나 안 했나를 봐서 강렬한 거 아니냐를 보는 거야. 힘을. 통근을 했으면 강렬한 거야. 인성이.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인성의 지지에 통근한 게 없어. 그죠? 그러니까 이 관의 힘을 끝까지 끌고 나갈 힘이 좀 약한 거야.
여기 지지에 뭐 말년까지 이래서 여기에 해가 떴가, 자가 떴거나, 그죠? 해자가 뜰 수 있잖아, 그죠? 그래서 그 인성의 힘이 쭉 끝까지 갈 수 있는데, 신이 조금 약하다. 그러니까 본인도 이런 생각 갖는 거겠죠. 형제도 오중 기토에 통을 했잖아. 글쎄요, 이 식상관이 일단 명식에 떴고, 그죠? 떴고, 요때도 목으로 가니까 식상관이 비겁으로 떴으니까, 글쎄, 식상관이 강하게 비겁으로 뜨면 뭘 하면 좋을까요? 우리가. 뭐 정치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비겁으로 떴으니까, 그죠? 교수, 네, 네. 말로 먹고 살게, 말로. 아니면 손발로 먹고 살게끔 본인이.
말하는 거는 선생님 좋아하는 거.
네. 팔주에도 식상관이 떴잖아요. 4, 5미로.
얘기하는 걸 좋아하긴 해.
이 4, 5가 떴으니까 우리가 여기다가 4, 5가 뜨면 여기에 숨었다 미가 뜬다고 봐요. 나중에 사주 볼 때 이제 아시지만 4, 5 미가 따라온다고 봐. 그러니까 4, 5미는 뭐야? 화잖아, 화. 화니까 갑의 화는 뭐야? 식상관이 아주 강렬하게 온다고 봐야 돼. 얘는 45살 이후에. 자, 우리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 남자 결혼은 뭘까요? 재야, 재. 자, 재는 뭐야? 재 뭐야? 토잖아, 토. 그러니까 토가 어디 있어? 여기 있네? 자, 근데, 자, 이것만 딱 보고 얘기를 해, 그러면. 아, 재가 늦게 들어왔어. <laughs> 초년, 중년, 장년, 말년에 들어왔잖아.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운이 좀 늦다고 봐야 돼.
한 3년 후에 결혼하고 싶다.
그 세운을 봐야 돼, 세운. 올해가 지금 을사년이냐, 잠깐 보면 되겠다. 그죠? 을사, 그 다음에 병오, 정미, 언제 들어오나 보세요. 자, 무, 신, 그죠? 기유. 자, 언제 들어와? 정미에 들어오잖아.
정리에 들어와요?
네.
3년 후에 계획하면
네. 28년에 들어와. 네. 네. 미가 들어오니까 아까 했더니 요거 방합. 방합으로 들어오니까 방합. 식상관에 방합으로 들어오니까 식상관이 남자나 여자나 똑같잖아. 그죠? 자식이라 했잖아. 자식, 자식. 그죠? 자식 생산의 인자라고 봤잖아. 그죠? 이렇게 오면서 미가 오는데 미가 정미로 들어오네. 그죠? 네. 내년 후년이면 20, 25, 27년인가요? 네.
그때 부주돈 내야 되는 거야? 부주돈 내야 되는 거야 또 이때?
애가 먼저 나오고 애가 먼저 나오고.
애가 먼저 나와? <laughs> 근데 전체적으로 사주를 이제 격으로 볼 때는 이제 우리가 신강하다, 신약하다 이렇게 해도 본다 그랬잖아. 전체 틀을 볼 때 이렇게. 근데 전체적인 틀은 약해. 뭔 얘기인지 알지? 이렇게 이제 묘하게 봐야 돼. 약해. 남한테 강렬하게 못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이런 그 신유가 있어서 아주 강렬하지만 전체적인 사주의 구조는 약해. 대인과 대인과의 관계가 조금 약해. 그건 약하다는 건 본인 스트레스를 다 안고 가는 거고, 내가 강하면 남한테 스트레스를 내가 주는 거야. 강렬하게. 그지?
여태까지 키우면서 싸우면
그러니까 본인이 그렇게 참고 살겠지. 너무 예민하니까 또 스트레스가 많을 것 같아요. 여기 뭐 겁재라든가 비견도 없네. 그죠? 비겁이 없네. 아예. 그죠? 비교가 없잖아. 경신년생이 몇 살이야, 원숭이가? 뭐? 46살? 비겁이 너무 강하잖아. 비견, 비견, 아니. 이걸 금으로, 여기는 금을 왕자의 꾀로 봤는데, 여기는 금을, 여기 금을 뭐 관으로 썼잖아. 금을 관으로. 근데 여기는 뭘로 썼어요? 비견으로 썼잖아. 경계. 완전히 틀린 사주야. 완전히 틀리죠. 정관, 육친만 정관이잖아. 그죠? 오행으로 쓰는 거 내가 중요하다고 맨날 그래. 여기는 관을 금으로 썼잖아. 아주 좋다 그랬어. 관. 금을 쓴 게. 그죠? 여긴 금을 비견으로 썼잖아. 올해도 별로 좋진 않고요. 내년도, 그러면요.
관이 이제 이게 이제 불로 다 들어와서 불이 너무 이게 좀 강한데, 인이 조금 말년에 있어서. 이게 근데 이 사람은 어떻게 보냐? 이 사람은 또 신강한 사람이야. 또 반대야, 아주. 아주 신강해, 이 사람은. 뭐 내 스트레스를 남한테 주는 사람이지 내가 혼자 받는 사람은 아니야. 성격이 누군지 모르지만. 아까 저기 반대 저기는 내 스트레스를 내가 안고 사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내 스트레스를 남한테 주는 사람. 신강해. 예, 아주 강한 사람이야. 그러나 이렇게 진급이 이렇게 매끄럽지가 같진 않아. 왜냐하면 비겁이 너무 강해서. 이목? 이목. 뭐? 임? 임? 이 식신. 그러니까, 자, 식신과 비견이 지금 천간에 떴는데, 관에는 또 비겁이 뜨고 관이 떴잖아. 그러니까 뭘로 가야 돼, 이 사람은? 그죠? 애매하잖아. 식신생재로 갈까? 관인으로 갈까? 뭘로 가는 게 좋을까, 이 사람은? 그죠?
그래도 지지가 힘이 강하니까
그 사람이 지금 봐요. 뭐, 오행을 볼 땐 지금 목이 없냐, 목이. 그죠? 목이 없죠? 맞지? 재는 없고 나머지 다 있죠? 목화, 토, 금수 다 있네. 식신생재로 가기도 이 사람은 또 애매해. 그래도 그나마 관인으로 가는 게 나아. 공무원 생활 하는 게 나아. 사업한다 그러면 안 되고, 이 사람도 내가 보니까, 그냥 꾸준히 그냥 공무원으로 가라 그래, 이 사람.
스트레스 안 받고 자기 스타일
그치? 막 가는 사람.
그렇게 가면 오히려 더 그런 타입이에요.
그래야 편해. 뭐, 진급. 진급.
대신 승진에 대한 야망은 좀 줄이고, 그러니까 거기 딱 숨고 그냥 그렇게 그냥 윗사람한테 엄청 그러니까 그게
그래. 버리고. 그러니까 비겁이 많으니까 남하고 경쟁되면 이것 잘하고 술도 잘 먹을 것 같고, 뭐, 와! 이러면서 그냥 가는 스타일이고, 여기는 그냥 혼자 그냥 가는 스타일이고.
술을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런 쪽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잘 소신만 가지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안녕히 가세요.
어떻게 알고 정관책에 정리하는 정관책에 정리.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
그러니까 이런 거에는 그걸 알아야 사주를 변형을 하고
그럼. 이런 사람은 아까 얘기했지만 그런 구분져서 이렇게 좋을 것 같은 사람이 돼. 근데 본인이 좀 잘, 본인 자체를 건강이지 뭐. 이런 사람은 스트레스.
스트레스 안 받고
그럼 다 이게
폐랑 바다 쪽이.
금이 너무 많으면 폐 대장이 워낙 강한데 반대야. 간이 나빠질 수가 있어.
근데 목은 있잖아.
간. 뭐?
목이 있잖아.
아니, 목이 하나 있는데 일단 금이 원래 강렬하잖아요. 아주. 그죠? 아, 이게 금하고 목이 있으면 여기 금이 여기 있단 말이야. 반대 계절이에요. 이건 봄이고 여기 가을이야. 가을 바람이 막 가을에 엄청 추운 바람이 추상같이 내려. 그죠? 그러면 뭐가 돼? 목이 못 살아나는 거야. 반대. 반대. 이제 너무 강렬해. 그러니까 이 친구는 또 이 스트레스 받는 뭐가 나빠진다. 간이 나빠져. 무조건. 아니야, 술 안 먹어도 나빠져. 간이 약할 것 같아요.
예민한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하여튼
이런 것까지
혼잡이 되면 우리는 좋지 않다고 배웠어요. 왜? 힘이 넘쳐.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